있잖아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
거봐, 뜨겁지.
아, 뜨거. 아, 뜨거? 우리 좀 쳐줄까? 개가 밑에 숨어 있어. <gasps> 여기 거북손도 있네요. 거북손. 오. 이게 뭐야? 이게 바다, 해남 바다 고둥이. 나 얼굴 가려지나? 얼굴이 가려집니다. 이렇게 큽니다.
안녕하세요. 돌다리 건너 시골살이입니다. 비가 이렇게도 오기 싫을까요? 비 소식이 너무 없습니다. 풀 뽑는 게 일상이에요. 씨앗 채종도 보일 때마다 해주고 있어요.
채송화 씨, 이거 봐봐. 보여? 다 연그렇지? 씨가? 이런 걸 따놔야 돼. 내년에 필 자리에다가 뿌려야지. 내가 좋아하는 흰색 꽃 씨앗 찾았어. 봐봐. 봐봐. 새까맣지? 다 연그렀어. 씨가. 이거 이제 그냥 응? 엄청나. 이렇게 흰색, 노란색 채송화는 이렇게 섞여서 레이어드 돼 있으면 너무 예뻐요.
꽃도 모여있으면 예쁘긴 해. 이게 다 나면은 도대체 채송화 꽃밭 몇, 몇 평을 만들 수 있는 거야? 그지? 엄청나지?
오늘은 냇가에서 묵은지 삼겹살 구이를 해먹을 거예요.
음.
내 샀어?
아니야. 다 자르면 되잖아. 어, 어. 오케이. 오. 어, 접시에다가 고기를 놔줘. 그냥 다 같이 담아서 먹을까? 한꺼번에? 고기를 좀 자를까? 오, 음. 응? 오, 맛있겠다.
야, 이게 안 먹구나.
옛날 소리야. <laughs> 저도 못 마시네.
야, 이거
아유, 진짜 섬 나니까 시원하네. 다. 음. 아, 계란이 두 개나 돼. <laughs> 아, 계란 좋아하니까 많이 먹어야 돼.
후식으로 오늘은 열무냉면을 먹습니다.
음.
물수제비 실력이 아직도 남아있군요. 시골을 벗어나 며칠간 섬살이 하려고 왔습니다. 작은 섬마을인데요. 김 양식하는 곳이라 여름에는 한산합니다.
이렇게 모여있네. 여기는 땅끝마을 해남입니다. 바닥고둥 잡으러 왔어요. 오, 뜨거. 젓가락을 갖고 왔어야 되네. 근데 어, 이게 바닥, 바닥 고둥은 여기 따개비가 납작한 게 아니라 눈알처럼 땡그래요. 딱딱한 것이. 오, 모여있어, 여기. 인형 눈깔 같아, 따개비. 눈. 재밌어. 크니까 골뱅이 잡는 것보다 더 재밌어. 개가 밑에 숨어 있어. <gasps> 여기 거북손도 있네요. 거북손. 오. 아이고. 어, 따졌다. 따졌어? 응. 이게 거북손이에요. 더 커야 되는 것 같지? 그래도 한번 잡았으니까 넣어보자. 이거 뭐야? 이게 바다, 해남 바다 고둥이 얼마나 맛있는데요. 방파제 낚시를 즐기고 있는데 고기가 잡힐라나 모르겠네요. 너무 뜨거운 낮 시간이어서 안 잡힐 것 같거든요. 저녁 시간에는 뭐? 감성돔? 감성돔이 잡힌다던데.
두 마리 잡았습니다.
해남의 꽃게. 이제 꽃게 철이래요. 이제 시작이래요.
원래는 봄에 가기죠. 봄에는 안 끼.
음.
가을에는 숫기.
아, 그럼 얘는 아니네.
걔는 안 끼죠, 안 끼.
암깨. <laughs> 맞아, 가을 쑥개라는 얘기 있었어. 봄 암깨. 나 얼굴 가려지나? 얼굴이 가려집니다. 이렇게.
갯장어 잡으러 밤낚시 나왔어요. 오, 잡았네요. 육지에선 맛보기 힘든 갯장어랍니다.
오늘 왜 이렇게 잘 자라?
어, 떨어졌네? 지가 알아서? 얘도 버리는 사이즈요? 오우, 씨, 부세라.
갯장어는 이빨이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.
오, 작은 게 큰 걸 물고.
이 잡은 걸로 새꼬시 회와 샤브샤브를 해 먹었어요. 이 섬에도 길냥이들이 너무 많아서 골칫거리래요. 잠깐이나마 친해보려고 먹이를 줘봅니다. 섬마을 아침 풍경입니다.
오, 오.
짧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며칠간 집 비운 사이 꽃들이 마를까봐 걱정했는데요. 오자마자 비가 오네요.
응. 하루 사이에 또 컸어.
며칠 사이에 많이 익어 있네요.
응.
가지는 너무 많이 달려서 좀 말려야겠어요.
이거 가지를 말리자, 말리지, 말리고. 옥수수를 늦게 심어서 좀 덜 여문 것 같은데요. 오늘 몇 개만 따서 삶아 먹어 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이러면은 이게 커? <laughs> 밑에 거가 크나?
몰라.
<laughs> 요것만, 요것만 한번 삶아 먹어보자. 응? 벌레가 파먹네. 중간에 수염이 다 잘렸어. 이거 봐. 벌레가 갉아먹을래. 그러니까 자, 이게 뭐 안 뜯어졌구나.
약을 안 쳐서 그래. 몸에 좋은 기요.
어우, 이거 봐. 벌, 어? 벌레가 끝에부터 지금 먹기 시작해. 그래서 옥수수 수염을 다 잘라놔 버렸어. 집 비운 사이에 가지가 이렇게 잘 자라 있습니다. 오늘 이걸 잘라서 가지를 건조기에 말려, 말릴 거예요.
그냥 먹어야지, 자기야.
여러 찔러서 먹는 거야. 응. 뜨겁잖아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
거봐, 뜨겁지.
아, 뜨거.
응.
그것도 온다.
응.
갓 수확한 먹거리로 점심 한 끼 해결합니다.
지금 딱 먹어야 되네. 응?
응.
토요일 날이면 많이 있겠는데? 우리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 좀 더 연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 많더라고, 의외로. 좀 꼬들꼬들하잖아, 얘는. 아직 덜, 이렇게 옥수수는 이거, 이렇게 따지는 맛이 나. 응? 응. 응, 우리는 아직 안 따져. 완전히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